안녕하세요. 구월 삼일 목요일 매일성경 묵상 나눔을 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삼십팔 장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오늘 본문은 요셉이 중심이 된 이야기 속에서 갑자기 뛰어들어 흐름을 깨뜨리는 것처럼 보입니다. 또한 현대인의 기준에서 보자면 오늘 본문에서 일어난 일, 즉 며느리가 시아버지와 관계를 맺어 아들을 낳은 일은 전혀 이해할 수 없는 비상식적인 일입니다. 넷째 유다는 동생을 팔아넘긴 이후에 형제들로부터 떠나 가나안 여인과 결혼합니다. 이미 야곱, 아버지의 통제권을 벗어났음을 보여줍니다. 세월이 흘러 유다는 엘과 오난과 셀라 세 명의 아들을 낳았습니다. 장자 엘을 위해 역시 가나안 여인인 다말을 데리고 왔는데 장자 엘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여 죽었습니다. 대를 이을 후손이 없으면 동생이 형수와 관계를 맺어 대를 이어가는 제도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둘째 오난은 그 씨가 자기 후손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기에 결정적인 순간에 땅에 정액을 쏟아 놓습니다. 결국 그도 죽임을 당하고 유다는 다말에게 친정에 가 있으라고 합니다. 시간이 지나서 유다의 아내가 죽었습니다. 소식을 들은 다말은 창녀 행색을 하고 시아버지를 유혹하여 결국 씨를 잉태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가는 다음 세대를 잉태하는 일보다 자신의 욕망과 쾌락을 충족하는 일에 관심을 쏟는 유다를 봅니다. 요셉을 팔아넘긴 사건에서 본 것처럼 냉정하고 계산적인 유다는 아들의 죽음 원인이 다말에게 있다고 보고 셋째 아들도 죽을까 염려하여서 친정으로 가 있게 하였지만 다말은 셋째 아들이 어리이기 때문에 시아버지와 관계를 맺어 대를 이어간 것입니다. 며느리의 임신 소식을 들은 유다는 끌어내어 죽이라 하였지만 결국 그 임신의 주체가 시아버지임이 밝혀졌을 때 유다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며 이십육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는 나보다 옳다. 내가 그를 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였음이로다 하고 다시는 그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대를 잇는 것을 중요한 과업으로 여긴 다말의 용기와 결단을 의로운 행위로 간주한 것입니다. 진실한 고백은 형제들 사이에 올바른 리더십을 행하는 변화로 이루어집니다. 총리가 된 요셉 앞에서 그는 막내인 베냐민을 대신하여 자신을 노예로 내어놓는 믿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자신의 동생 요셉을 노예로 팔아넘긴 냉정한 유다의 변화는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가 무엇인가를 잘 보여주는 것이죠. 나중에 유다는 아버지 야곱을 통해 이런 축복, 예언의 말씀을 받습니다. 유다야, 너의 형제들이 너를 찬양할 것이다. 너는 원수의 멱살을 잡을 것이다. 너의 아버지의 아들들이 네 앞에 무릎을 꿇을 것이다. 유다야, 너는 사자 새끼 같을 것이다. 나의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찢어먹고 굴로 되돌아갈 것이다. 엎드리고 웅크리는 모양이 수사자 같기도 하고 암사자 같기도 하니 누가 감히 범할 수 있으랴. 임금의 지휘봉이 유다를 떠나지 않고 통치자의 지휘봉이 자손 만대까지 이를 것이다. 권능으로 그 자리에 앉을 분이 오시면 만민이 그에게 순종할 것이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땅과 후손에 대한 약속은 인간의 무력함과 범죄와 무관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개입하셔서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의 의로우심은 인간의 계산과 악함보다 더 크셔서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우리가 의롭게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도 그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 제목입니다. 자기 이익을 위해 다른 이의 희생을 강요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요. 열방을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차드에서는 이슬람 급진주의 단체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차드 정부가 이슬람 급진주의를 잘 차단하고 무장단체를 소탕해서 그 땅에 평화가 정착되도록 도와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건강하고 복되고 아름다운 삶을 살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